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이에요. 오늘은 친구들이랑 재미난 요리 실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리 실험을 하기 전에 친구들을 먼저 소개 좀 해드릴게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이 고등학교 동창 황성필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가 잘하는 게 개인기가 하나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승은이.
안녕하세요. 저는 신이 고1 동창 승은이입니다.
승은이도 잘하는 게 하나 있어요. 뭐? 귀여운 척?
뭐지?
<laughs> 이렇게 해서 친구들과 같이 재미난 요리 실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시작해볼까요? 이제 만들어 볼 건데 간단하게 빨리 할 수 있는 거 먼저 해볼까요? 오렌지 주스랑 포카리 스웨트.
오, 이게 맞추는 거죠, 저희가?
네, 그럼요. 오렌지 주스랑 포카리 스웨트랑 섞으면 무슨 맛이 날 것 같아요? 혹시 직감.
느낌 그냥 딱 직감? 비타 500?
비타오백? 네, 이걸 만들 건데요. 비율은 어떻게 써 있었냐면 남은 오렌지 주스에 포카리 스웨트를 섞으면 이 맛이 난다고 했어.
비율 안 맞으면 이상한 맛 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이 정도씩은 해야지.
이거는 맛있겠는데?
맛있을 것 같지? 이건 맛있을 거야.
응.
다 내가 만드는 거 다 맛없는 것들 아니다, 얘들아? 나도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너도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너희들이 먹어봐야지. 무슨 맛이 납니까? 맞춰봐.
아니 이게 끝맛이 있어. 뭔가 있는데 이거 못 맞추겠어.
뭐?
잠깐만. 아, 이거 맛이 있다.
나 알 것 같아.
뭐죠?
나 진짜 알 것 같아. 기다려봐. 이게 두 가지가 생각났어. 망고 아니면 자몽.
약간 그런 쪽.
망고 자몽?
나는 리치 생각, 리치 생각, 리치. 리치.
그거. 근데 그거는 주스를 못 만들잖아.
썬키스트 리치. 맞나? 맞아, 맞아.
근데 리치 그거 막 뷔페 가면 먹을 수 있는 거.
그 진짜 그런 맛이 난다고?
그 하얀, 그 이상한 까만 껍질 그거.
까서 먹는 거.
맞아, 망고 쪽도 약간 열대과일 쪽.
나 하나 정할, 너 하나 정해, 딱 정해.
나는 썬키스트 리치, 리얼 리치 그거.
나는 망고랑 자몽 두 개 중에 한 같아.
만약에 맞히면 망고?
망고, 나 망고. 응.
난 리치.
아, 여기 중에 정답 있어? 리치랑 망고.
네. 근데 진짜,
<laughs>
아니야.
진짜 소름 돋았어요. 정답은 망고! <laughs> 근데 그 진짜 망고 맛이 납니까?
진짜 나는데? 그러니까 망고랑 자몽 막 너무 헷갈렸어.
아, 근데 신기하다. 망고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
야, 너 내 비율을 먹어봐.
아, 이거, 이거 내 걸 잘못했을 수도 있구나.
아니야, 그렇지 않아.
아, 이건 당연히 망고.
에이, 무슨 소리야.
이게 망고는 이걸 리치야.
에이, 진 사람이 항상 이렇게 진 사람이 또 이런다고.
야, 이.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근데 이거 좀 더 시원하게 먹으면 그 맛이 나지 않을까요?
아, 진짜 얼음 타서 탁 하면
이게 조금 지금 안 시원해가지고.
좀 미지근했어.
까나리 액젓.
<laughs> 아니야. 이거는 매실 원액입니다.
오, 맛있겠다.
매실 원액이랑 우유.
아, 우유랑.
매실 원액이랑 우유를 1대3 비율로 섞으면 그 맛이 난대요. 다섯 숟갈. 하나, 셋.
아, 오, 좋다. 좋은 생각이다.
이건 못 맞추겠어.
근데 맞춘다. 웃는 거 보니까 정상적인 답은 아니야. 초밥 이런 거 아니야? 이거 말도 안 되네.
아니야. 내가 비율이 중요하니까.
비율이 중요하니까.
아, 잠깐만, 이거 참.
제발.
하나,
아, 이건 아니야. 근데 이거는 맛이 독특해서 맞출 수 있어.
열넷, 열다섯, 15.
아니, 맛이 독특하니까 못 맞추겠어.
여러분 됐습니다. 자, 적은데 근데 이게 적은 맛이어야 돼. 딱 이 정도 양이어야지 그 맛이야. 그 맛일 것 같아.
그래, 그럼 원래 양이 작은 건가?
원래 양이 좀 작은 거일 수 있습니다.
이거 어디서 팔아? 요.
다 팔아요. 어딜 가든, 어디 마트를 가든.
냄새 맡아봐, 상필아.
나 답 알았어. 이거는 진짜 확실히 알았어.
어?
짠하면 않는다.
그렇게 하여튼
어? 아, 잠깐만.
원샷 한 통도 아닌 것 같은데.
굳어가. 응?
정답. 불가리스 사과맛.
어? 불가리스.
솔직히 사과 맛인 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구르트 요거트과야.
진짜 불가리스 좀 비슷해.
요거트과. 이거 확실해. 이거는 내가 딱 냄새 맡았을 때.
불가리스인데 사과 맛은 아니지.
야, 나도 먹어보고 싶어졌어, 갑자기.
좀
내가 만들어줄게. 내가.
걸쭉한 게
네가
이번에
불가리스.
만들어준다고?
덤빌 때 먹는 요구르트 같은 거잖아. 그거 매실 맛. 매실이니까 매실 맛. 진짜 이 걸쭉함이 진짜 그거야.
그쪽이야. 아니면 비피더스 이쪽.
요구르트. 그 불가리스 막 이런 거. 그치?
아무튼 맛은 그리 썩 좋진 않습니다, 여러분. 막. 예.
내 건 맛있는데? 이거 맛있다 근데.
근데 우유가 되게 걸쭉해진다.
그러니까.
맛있다.
어떻게 걸쭉해지지?
그치, 요구르트 같아. 요플레까지는 아니고 요구르트 좀 걸쭉한 요구르트.
맛있는데? 여러분 정답이 뭔지 아세요? 요거트예요, 플레인 요거트.
아, 플레인 요거트 그래.
근데 플레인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
아 진짜?
아, 그 플레인 요거트 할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나 요플레 아니라 그랬는데?
근데
근데 매실향이 좀 세서.
나 불가리스라고 그랬어.
불가리스가 요거트 요플레 종류 아닙니까?
근데 요플레 이렇게 떠들었어.
근데 이게 신기하다.
신기하죠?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맞췄다.
애들이 좀 비슷하게 맞췄잖아요. 불가리스라고. 불가리스가 뭐 요플레 맛 정도니까.
이거는 진짜 그 맛이었어.
향이 바로 올라왔어.
응.
그리고요, 이거 이렇게 딱 만들면요, 이 우유가 되게 찐득해져요.
응.
지금 여기 옆에 그 약간 옆에 이것도 요구르트 다 먹고 나면 약간 있잖아요.
이거 이런 거 있죠? 맞아, 맞아. 이런 게 이게 지금 보이시면 이게 지금 딱 그 요플레 다 먹고 난 그런 거죠. 지금까지 좀 괜찮았죠?
뭐.
지금까지 괜찮았잖아요. 밥이랑 포카치랑 먹으면 무슨 맛이 날까요?
나 정답 저 벌써 알았는데 어떡하죠?
뭐요?
휴게소 통감자.
아닙니다.
네.
과자는 그냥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하지만 왜 나 이렇게 뜯었죠? 한 입씩 제가 얹어 드릴게요.
뭔가 아까 요구르트 때문에 배 아픈 것 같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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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샌드.
아우, 기가 막히네.
뭐야?
자, 여러분.
아, 어떡해.
자, 아니, 나 들고 있어. 승은이도 만들어주고.
나 바로 알았어.
야, 쟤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원래?
아니야, 나 진짜 바로 알았어. 내 냄새 맡아봐.
너 진짜 모르지, 너 이거?
아, 진짜 모르는데 진짜 바로 알았어. 너 아 모르겠어?
자, 여러분.
난 바로 알았어.
나도 그럼 같이 먹자.
야, 해봐.
난 모르겠는데.
나도 같이 먹자. 나도 알긴 알지만 나는 그 맛이 나는지 궁금해서 먹어볼게.
음. 음. 식감도 심지어 비슷하다. 음. 음.
되게 이상하다.
음. 오묘하다.
난 아는데도 아니야.
음.
나 알고 먹으니까 잘 모르겠다. 모르고 먹어야 되나 보다.
근데 이거 생각보다 맛있네.
근데 못 먹을 것 같진 않지? 한 번 더 먹을래?
한 번 더.
못 먹을 음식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야, 밥이랑 반찬이랑 먹는 것 같아.
음.
이상해. 너무 무서워.
먹을수록 신기하네?
진짜야.
하나, 둘, 셋 하면 먹는다. 하나, 둘, 셋.
누룽지.
어, 진짜?
맞아.
난 그냥 밥이랑 감자 반찬이랑 먹는 맛 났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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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승은이가 정답!
어? 뭐라고?
감자 반찬 먹는 기분. 그 감자볶음.
진짜? 뭐야?
근데 너무 당연한 말인가요, 이거?
어, 뭐야? 나 진짜 뭐야, 그냥
아니, 누룽지 아니, 아니, 아니.
누룽지랑 개뿌리 진짜.
야, 야, 진짜 거짓말하지 누룽지야. 야, 그치, 그치.
아니, 전혀 전혀.
아, 누룽지라니까? 누룽지. 누룽지, 누룽지.
아, 이거 밥 냄새지.
우리 엄마 참 많이 해주는데 이거.
이거를 부셔서 섞어 먹으면요, 감자 볶음에 밥 비벼 먹는 맛이래요.
근데 진짜 이상할 것 같은데 안 이상해.
그 다음에 김치랑 에이스랑 먹으면 무슨 맛이 날까요, 여러분?
이건 안 먹을래요.
근데요, 처음에 이게 이제 지금 녹화하기 전에 애들이 이거에 정답을 맞추려고 막 애를 썼어요.
<laughs>
김치전 맛이 날 것 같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김치전이 아니니까 얘기를 하는데 김치전은 아닙니다.
어떡해. 김치 너무 큰 거 아니야?
근데 김치가 되게 잘
원래 그래?
잘 익은 익은 김치라 그래야 됐어요.
익었다. <laughs> 냄새가 누룽지네.
익은 김치.
어떡해. 좀 무서워.
자, 드셔보세요. 이걸 또 먹어주는 친구들 대단하지 않나요?
참, 이게 맛있는 게 신기하네요. <laughs>
맛있습니까?
맛 없는데 나는?
진짜 확실히 표현을 하면 김치전은 아닌데 김치전 반죽. 김치전 반죽.
맞아.
정답 김치전 반죽. 안 익은 김치전 반죽.
진짜야.
응.
그러니까 붙이지 않은 반죽 맛 나는 거죠?
응. 응. 바삭하지 않으니까 뭔가.
그거를 그 입에다 그냥 넣었을 때 의미 없는 짓이긴 하지.
어, 맞아. 근데 진짜 진짜 좀 씹어서 이렇게 섞였을 때.
정답은 삼겹살 구워 먹는 김치맛. 삼겹살 옆에 구워 먹는 김치맛.
아, 그러니까 삼겹살 옆에 삼겹살 기름으로 구운 김치.
구운 김치맛.
아, 이건 솔직히 이건 나는 노공감.
나도 너무 아까 너가 말한 게 정답 같았어.
<laughs> 그러니까 정답, 그러니까 뭐 인생의 정답은 요거고 이게 맞는 거고 우리나라 정서상 이게 맞는 거고.
형들아 나 물 좀.
어 그래, 이거 먹어야겠다 너.
나도 한번 먹어볼까요?
어. 내가 만들어줄게.
어, 먹어 먹어.
내가 만들어줄게요. 나쁘지 않다.
우리 집 김치 냄새.
근데 진짜 나쁘지 않아. 근데 김치 진짜 맛있어.
응. 응. 좀 씹어서 섞여야 돼. 아직은 좀 따로 따로 놀아.
이제 점점 김치전 반죽 맛이 나면서 머릿속에 있는 아스팔트 위에 떨어져 있는 김치전이 막 이렇게 있으면
이거 근데 김치전 맛 난다.
그치 그치. 야, 정답 김치전이야.
이건 이게 김치전 같은데? 삐끗할 수도 있겠다.
아, 별로 좋은 맛은 아닌 것 같아.
아무튼 이건 꼭 필요하다는 건 사실 <laughs> 새싹보리.
물이 필요하네. 공감 안 되는 김치하고 에이스 과자의 만남. 삼겹살 기름으로 구워 먹는 김치 맛이 난다고 하는데 김치 전 맛이 좀 더 강한 것 같아, 진짜로.
응.
그쵸? 그 다음 뭘까요?
뭐야 이건 왜 오이?
오이랑 꿀.
꿀?
근데 여러분, 저는 오이를 못 먹습니다. 참고로.
맞아요. 고등학교 때부터 못 먹었습니다.
그냥 편식쟁이입니다.
아십니까? 아닙니다.
<laughs> 뭐 알러지 있었나?
그렇죠. 오이를 좀 다졌어요. 이걸 섞어서 나죠?
이거 냄새로는 모르겠다. 오이향밖에 안 나.
어, 그치.
근데 생각보다 먹을만 할 거야. 꿀이랑 오이니까. 무슨 맛이 나죠? 하나, 둘, 셋!
꿀차.
꿀에 찍어 먹는 사과.
내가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메론잼 맛이 난대.
응? 메론 잼이 있어?
이거는 노공감. 수분아 그치?
노공감.
노공감.
얘도 노동감이네요.
메론 과육 말고 이제 껍질 쪽에 가까운 좀 딱딱한 부분. 그쪽 맛.
막 안 먹는 부분.
어.
수박 끝에 먹는 그런 부분?
아, 그 흰색 먹는 약간 그런 느낌.
듣고 먹으니까 살짝 살짝 나는 것 같아. 듣고 먹으니까.
메론잼 아니면 메론 맛이 난다고 하는데 안 나는 걸로 판명이 됐습니다. 네, 이제 볶은 밀가루랑 설탕이랑 우유를 넣으면은 그 맛이 난대요. 이게 설탕 3스푼, 밀가루 3스푼.
색깔은 무슨 아침 햇살 색깔.
오.
어, 냄새 좋아.
진짜?
오, 냄새 좋은데?
어, 냄새 좋아.
고소한데, 고소? 맛있다.
맛있어?
하나, 둘, 셋!
미숫가루.
오곡라떼.
어? 어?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미숫가루 한 건데 좀 그 맛이 좀 더 나은 것 같아.
근데 진짜 저도 먹어봤는데 진짜 그 맛 나.
뭐야? 고소하다.
맛있어.
되게 고소해. 아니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집에서 해먹을 의향이 있다.
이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나도, 나도.
진짜 짜나가지 않아.
근데 건강하진 않아요, 여러분. 건강 음료는 아니죠. 미숫가루가 아니니까요. 그 다음은 송이버섯. 송이버섯, 삶은 송이버섯이랑 초고추장을 섞으면 무슨 맛이 날까요? 이 차갑게 했어요, 제가 지금. 미리 삶아가지고 다 먹을 거라 예상을 하고.
아, 근데 이거 초장이 맛있으니까 뭐.
그래요. 하나씩 드셔보시도록 할게요. 과연 이 둘이 조합은 어떤 맛이 날까요?
이 정도만, 이 정도만 찍으면 돼?
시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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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아니 많이 찍어, 많이 찍어, 많이 찍어 먹어야 돼.
승훈아 맛있어? 맛있어?
나 아직 안 먹었어.
맛있어? 맛있어? 어때 어때? 야, 맛있겠다. 맛있어?
나 뭔지 알겠어.
맛있다.
알겠어.
나는 진짜 내가 지금 알고 있으니까 말하는데 진짜 똑같아.
진짜? 응, 나도 근데 알겠어, 근데.
하나, 둘, 셋.
회!
오징어회.
오!
어, 뭐라고?
오징어회 맞지? 오징어.
둘 다 맞췄습니다. 회입니다, 회.
아, 근데 신기하다.
아, 얘 진짜 회 맛 나.
진짜. 오! 진짜 나.
끝맛 심지어 초장이 다 없어지고 끝맛도 약간
응. 어, 이 식감도.
그 딱 너 먹었을 때 딱 그 맛이 진짜 회 맛이 나죠.
응.
오징어 회가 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식감이. 오징어 회.
이거 진짜 채 썰어갖고 하면은 진짜 오징어회 맛 나는데?
음.
어떻게 1위를 뽑아볼까요? 진짜로 제일 맛이 흡사했던 친구를 뽑아보는 거예요.
맛이 흡사했던? 음.
1위를 뽑자면,
나는
난 공동 1위. 이거랑
이거?
진짜.
요구르트 맛이 진짜 나고 회 맛이 진짜 난다고 했죠.
나는 진짜 딱 1위 하나 뽑으면은 아까 이거 밀가루랑 설탕.
설탕, 미숫가루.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진짜
맞아, 맞아.
그러니까 다 생각했던 것보다 다 생각 외로 맛있었어.
맞아.
완전 최악. 진짜 최악의 음식은 뭐였는지 뽑아볼까요?
바로 나오지 뭐.
아 진짜.
최악의 음식. 얘네?
아 진짜 이거는 진짜 밀가루 반죽.
김치랑 에이스.
반죽 먹는 거야.
그나마 밥이랑 감자칩은 좀 나아.
맞아, 맞아.
그쵸?
누룽지.
이렇게 해서 다 먹어봤는데 뭐 맛있었던 것도 있고 맛없던 것도 있고 진짜 그 맛이 났던 것들도 있었잖아요.
응.
어떻게 두 분 소감 한 번씩 말해보도록 할까요?
좀 처음에는 약간 좀 뻘쭘하고
어색했죠?
음.
했는데 이렇게 같이 이렇게 또 경험자가 든든한 경험자가 있으니까
다음에도 촬영하실 수 있나요?
이런 거면 안 할래요.
승은이 소감?
생각 외로 맛있었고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좀 더 많은 재료들이? 그러게요. 저도 그건 좀 아쉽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이에요.
안녕하세요, 성필이에요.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실험을 해볼. 자, 3-1 요리의시니.
안녕하세요. 아, 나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이게 모노레일인데 이 심슨 마을이에요.
말해봐.
근데 안녕하세요, 성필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싹보리 차를 먹어볼 건데요.
승은이에요. <laughs> 이거
그나저나 오늘 뭐 먹지?
뭐 먹지?